안녕하십니까, 세다용접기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이 문의 주시는 내용인데요. 발전기로 용접이 가능하나요? 인데요. 즉 몇 킬로짜리 발전기로 용접이 가능할지에 대한 질문인들인데요. 지금 보시는 발전기는 스펙은 6.5kW라 하지만 정출력은 5kW인데요. 이 5kW 발전기로 용접기가 터지는지 발전기가 고장나는지 용접 테스트와 플라즈마 절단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용량이 작은 3kW급 용접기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3kW급 용접기는 최대 출력이 130A 정도 나와서 가능할 거라 생각하는데 한번 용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2.6 용접봉으로 용접을 해볼 텐데요. 출력이 낮다 보니까 용접이 끊기지 않고 가능하지만 출력이 낮아서 시원하게 용접이 안되고 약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용접기와 발전기 브랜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엔 가장 많이 사용하는 3.2 용접봉으로 용접을 해볼 건데요. 3kW급 용접기는 일반 전기에서도 3.2 용접봉이 약하게 지어지는데 발전기에 연결해서 해보니까 더 약하게 용접이 되지만 끊어지지 않고 연속으로 가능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정출력 5kW급 용접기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5kW 용접기는 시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용접기인데요. 용접봉은 3.2로 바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3kW급 용접기와 출력을 비교할 만큼 불꽃이 아주 상당히 센데요. 연속으로 용접을 하여 발전기가 서는지 용접기가 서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지금은 부하가 계속되다 보니까 발전기에서 메인 차단기가 차단되면서 용접기도 같이 차단이 된 상태고요. 5kW급 발전기는 3.2 용접봉을 시원하게 용접하려면 태그식으로 조금씩 용접을 했다가 띄었다 했다 띄었다 이런 방식으로 용접을 하시던가, 아니면 길게 길게 용접을 했을 때는 어김없이 발전기에서 차단되는 그런 경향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출력을 조금 낮추어 한번 용접을 해볼 건데요. 3.2 용접봉이 그래도 시원하게 용접될 만큼, 아까는 출력을 너무 많이 높였지만 적당한 수준에서 용접을 진행해 볼 건데 지금은 끊임없이 쭉 용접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먼 거리에서 용접할 때 작업선을 이용해서 사용하는데요. 작업선을 이용해서 용접을 하더라도 출력만 높지 않으면은 용접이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장이나 가정이나 전기를 사용할 때 작업선을 사용하실 때는 꼭 두꺼운 선으로 사용하시고, 길게 사용할 때도 더 두껍게, 그리고 돌돌 말아 했을 경우는 최대한 풀러서 사용하는 게 원칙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번엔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플라즈마 절단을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절단을 하려면 별도의 콤프레셔가 필요한데요. 플라즈마 절단기에 전력 소모도 많은데 콤프레셔까지 발전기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하니까 5kW급 발전기가 가능할지에 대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절단을 시작하려 하니까 진행이 안 되고 끊기는 현상이 계속 발생하는데요. 지금은 콤프레셔와 절단기가 동시에 전력을 소모하여서 먼저 콤프레샤 에어 압력을 채우고 다시 한번 절단을 해보겠습니다. 콤프레샤를 먼저 작동시켜 에어를 채워준 후 절단을 해보니까 절단이 가능한데요. 절단을 이어가는 중에 콤프레샤가 에어를 채우려고 작동을 하면서 동시에 전력을 소모하니까 어김없이 발전기 차단기가 내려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콤프레샤 내장, 외장 같이 사용한 모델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일반적인 콤프레샤는 에어를 채우는 방식인데 저희 플라즈마 절단기는 바로 공급해주는 방식으로 전력을 적게 소비하여 절단이 계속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조금 더 두꺼운 스테인리스 절단을 한번 해볼 건데요. 스테인리스 절단 또한 끊임없이 절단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테스트를 해보니까 발전기 차단기가 내려가지 않길래 좀 더 두꺼운 철판 10T 철판을 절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5kW 발전기로 10T 절단은 권장하지는 않지만 속도는 조금 느린데 끊기지 않고 절단이 계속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건 발전기가 좋은 거야? 절단기가 좋은 거야?
저희 세다 50PA 프로 제품은 콤프레샤를 분리할 수 있는 내외장 겸용으로 용접도 가능하고 낮은 전력에서도 절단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전기가 없는 곳에서 사용할 수밖에 없는 5kW급 발전기로 용접과 절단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용접과 절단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5kW급 발전기보단 한 단계 위인 8kW급 발전기를 권장해드립니다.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거든요. 그래서 다음엔 8kW급 발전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